후배팀 승관, 디노, 준, 도겸, 슈아, 디에잇에 대해서 관한 제보나 앉고 싶은 자리 혹은 피하고 싶은 자리에 대해서 자유롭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어, 한 명씩 일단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민규입니다. 제가 민규인데요. 제가 민규인데요. 아니에요, 제가 민규예요. 안녕하세요, 호시입니다.
사투리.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얘네 앞에 프롬프트에 우리 얼굴 다 나오는데 이게 익명성이 되는 건가요? 알아서 화면을 아, 아 꺼주세요.
가렸어, 가렸어, 가렸어.
이불 덮을 필요 없어요.
꺼주신대요. 네.
이불 덮을 필요 없대요. 예.
어, 자, 그러면 네.
그, 근데 난 진짜 앉기 싫은 자리가 한 곳이 있어.
어, 잠깐만요. 쿱스 씨 여기 보여가지고요.
죄송한데 다 보여서 아직.
죄송해요.
아, 죄송한데 아직 다 보여가지고.
그냥 덮을까요?
예.
아,
아,
이제 꺼졌어요.
꺼졌어.
이제 꺼졌어요.
이제 꺼져서 하죠.
네, 아 그러니까 오늘
아, 이제 나가세요.
맞아요.
예.
저,
오늘 수정된 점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 저 조금 이따 올게요.
네. 네, 네, 시작.
네, 근데 다시 오실 거죠?
저는 준이 옆에 앉고 싶어요.
오, 왜일까요? 왜요? 왜요?
이유는 없어요.
누구야?
저는
잘하자.
삼 번 싫어요.
누가 싫어요?
삼 번.
삼 번?
삼 번이야? 삼 번이 어디야?
삼 번이 어디?
옆자리에 조슈아 향수 냄새 너무 진하고요.
<laughs>
으악.
조슈아 향수 냄새 너무 진해.
그리고 쿱스가 계속 뒤돌아가지고 밥 먹자고 할 것 같고요. 쿱스 여기 있네. 아이!
이거 민규였다, 민규.
나는 여기 있는데 왜 이러는 거야? 근데, 근데 향수 냄새보다는 옆에서 너무 시끄럽게 노래 부르는 게 더 싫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요?
아, 너무 권순영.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너무 버논이 형이야, 너무 버논이.
아, 버논이야?
아, 버논.
아, 미안, 미안, 미안.
저는 저는 팔, 팔 번에 앉기 싫어요. 팔 번. 팔 번은 맨날 저 부장님처럼 술 먹자고 할 것 같아요.
디, 디노 씨요?
그래놓고 똑같은 말 세 시간 동안 하고 눈치 없이 회식 계속 껴가지고 집에도 안 가고.
디노 형이.
저는 구 번 승관이 옆자리야.
어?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가 좋다고요?
운동, 운동회 활동 활발히 하잖아요, 승관이가.
맞아요.
구기 종목 할 때 자기 팀 되면 엄청 뭐래. 막, 아니 게임인데 왜 항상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지고 있으면.
승관이 형, 호시 형한테 너무 했어.
자기 탓은 안 해.
호시 형한테 너무 했어.
신영아, 뭐라 안 한 지 구 년이 지났다.
웃길라 그랬어. 사랑해.
우리 우리 나나 민박 때 좋았잖아?
근데 근데 후배들은 청담동 연습실 안 와? 안 와 거기 앞에? 그 컴퓨터 스피커로 연습하는 선배들을 안 와줘?
몰라. 자. 아, 거기가 녹음실 거기 아닌가요?
모르지 모르지. 어딘지는 알아요.
어딘지는 압니다. 저희도 가긴 가보긴
어딘지 알아요, 저희도.
가긴 했어가지고.
했어요.
근데 고생 많으셨겠어요.
네, 그러니까요.
다음.
정말 최고!
최고 최고 선배들 짱! 아유, 너무 열심히 하셨어.
어, 명호 옆자리 앉으면은 좀 싱거운 것만 먹을 것 같아서 조금. 근데 얘 훠궈는 같이 가야 돼.
아, 근데 나 요새 좀 마, 마, 많이 먹어.
짭짤하니?
건강한 거 잘 안 먹어 요새.
어. 아니 명호, 이거 근데 진짜 너무 많이 하는 얘기인데 명호 아까도 막 짜장면 먹고 그러던데. 쟤 아까 먹었잖아.
어제 어제
어제 짜장면 먹었어?
어제는 어 중국식 한국 짜장면 먹었고 오늘은 진짜 중국 짜장면 먹었어요.
완전 밀가루만 먹어.
자, 그럼 우리 한 분씩 편하게 우리 멤버들한테, 우리 후배들한테 찍어서 찍어서 얘기하고 싶으신 거 편하게 해- 해주세요, 우리 선배님들.
네. 자, 준범아, 예전에 우지 도시락이랑 호시 도시락 그때 사왔을 때 기억나? 내가 날라차기 했을 때 미안해.
아, 옛날에?
그때 너무 화가 났었어.
왜?
용서해 줄 거지? 그리고 우리 투어 때도 한 번 싸웠잖아. <laughs> 며칠 말도 안 하고. <laughs> 그거 이따 네가 풀어.
내가 풀라고?
어. 아 근데 좀 그런가? 어쨌든 싸우기도 하고 지지고 볶고 맛있게 먹고 앞으로도 잘 부탁해. 도겸아,
아.
난 너랑 듀엣하고 싶어.
뭐 하고 싶다고?
듀엣 듀엣.
듀엣?
왜?
누구지? 듀엣을 하고 싶어?
디노야,
아, 네.
디노 여기 있구나.
네, 저 여기 있어요.
디노야, 머리 왜 따라했어?
네.
야, 디노야, 나
야,
진짜.
잘못 걸렸다.
진짜 선배들은 익명이 필요 없네요.
필요가 없어. 다 티나.
머리, 머리 왜 따라했냐고. 문준이,
음.
중국에서 촬영 재밌었어?
잘했어, 정말.
우리 콘서트가 더 재밌었다. 맞아, 우리 투어가 더 재밌었어.
우리 투어가 더 재밌었다.
문준이. 근데 슈아야,
아, 아.
괜찮지?
괜찮지?
서른한 살 돼가지고.
와, 라이노.
와, 저 긁네.
긁어 긁어.
아, 혹시나 추워가지고 뼈 시릴까봐 걱정돼서 물어봤어.
역시
나도 뼈 좀 시리거든 지금. 명호야,
어,
너 앞으로 공연할 때 멘트 네가 하기로 했잖아.
어.
배에다 힘 꽉 줘야 된다.
알겠어, 알겠어.
더 우렁차게 알겠지? 해봐, 지금 한번 해봐.
어,
해봐. 더, 더 힘차게. 좋아, 좋아. 내가 널 잘 키우고 있어. 넌 이제 앞으로 정말 무대쟁이가 될 거야. 왜?
고마워.
호시야, 너 없을 때 걱정하는 거야? 우지야, 너도, 우지야, 너도 한마디 해. 그래, 우지야, 너도 가잖아. 우리 후배들 너무 힘들었지?
네.
네,
어?
어, 선배.
선배님.
난 늘 너희들이 너무 존경스러워. 항상 고생이 많았고 너희가 형들을 잘 따라줘서, 아 선배들을 잘 따라줘서 지금의 세븐틴이 있는 거란다. 그, 근데 이걸 리허설 할 때 선배들끼리 섰을 때 우지가 나랑 얘기했는데, 아 확실히 선배들끼리 있으니까 에이스만 모였네 라고 했어. 어, 맞아 맞아. 근데 맞아. 우리 연습할 때 이렇게 선배랑 후배랑 진짜 간만에 나눴거든? 근데 확실히 이 선배 유닛이 탄탄하더라고. 야, 유닛 한번 호나 때리자. 야, 우리끼리 한번 할까 그냥? Let's go, let's go.
목소리가 너무 얄밉다 진짜. 그러니까.
자, 그럼 도겸아, 삐졌어?
전혀.
안 풀렸는데 괜찮아.
괜찮, 괜찮지? 자, 건아, 진행 좀 해봐봐.
자, 어떻게 선배님들 하실 얘기도 남으셨나요, 선배님들?
내려, 내려줘, 내려줘, 내려줘.
아, 네, 그럼 내려가시죠.
내려오실까요, 선배님들?
얘, 얘들, 얘, 얘, 얘들아, 사랑해.
네, 교체할게요, 선배님들.
알겠어.
사랑해.
사랑해요.
자, 아후. 일단 선배님들이 너무 잘 재밌게 말씀해 주셔서 저희도 편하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배님 정말 최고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약간 쇼미더머니 떨어지는 기분이랄까?
<laughs> 자, 그러면
네, 보죠.
시작합시다.
자, 우선 그 어떤 자리에 앉...
시끄러워.
네.
아우!
잘한다.
너부터 얘기할래? 괜찮아? 뼈 시린다는 소리 들었는데 괜찮아? 괜찮아. 닝닝닝닝닝 닝닝.
괜찮아. 나는 사실
어.
우지 형이랑 쿱스 형이 뭘 좋아하는지 십삼 년 전부터 알고 있었어.
진짜?
너구리 이 분 삼십 초 전자레인지에 돌려야 되고 치킨 도시락 같이 사와야 돼.
야, 너구리 아니야.
그리고
오동통면이야.
아, 오동통면.
오동통 해가지고 전자레인지 이 분 삼십 초 돌려야 돼.
아, 그리고 그리고 고마운 건 그리고 고마운 건 잔돈은 나 그래도 가지게 해주더라.
그리고 데리야끼 도시락도 좋아해.
그리고 맞아. 그리고 쿱스 형은 밀키땡 좋아해.
뭐라고?
밀키스 좋아해.
아,
밀키스.
아, 음료수,
밀키땡.
어, 음료수.
음료수.
약간 얼린 거 있잖아.
아, 그런 거 좋아해.
어, 그리고
그,
단지마트, 단지마트.
아, 맞다, 맞다. 알곤 있구나. 아, 그, 아까 그 선배 유닛이 탄탄하다 했잖아. 여기 내부가 두 명인데 뭔 소리라는 거야?
어, 이야.
야, 노래해봐.
야! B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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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 girl. 더 이상 미지 마! 되냐? 야! 야, 권수영!
어, 잘, 잘한다, 잘해.
되냐? 야!
안 돼요.
야!
안 돼요.
야! 후드, 후드 많이 올라가고!
야, 근데 너희는 프로듀싱 해줄 사람 없잖아.
야! 최승철! 너도 라인? 오, 맞네.
우지가 곡 안 써주면 어떡할 건데?
뭐 사야지.
엄마.
사야지.
그렇게 말하면 할 말이 없다.
사야지. 사야지.
야, 잠깐만!
아, 곡 사야죠, 그쵸?
말리지 마! 말리지 마! 말리지 마! 너 나와!
무슨 건 아니야?
아, 말리지 마, 너.
부승관.
너무 말리지 말라고 한다, 승관아.
저팀 리더 부승관.
아니, 잠깐만! 우리의 치트키가 있는걸? 아, 뭐, 아무거나 얘기해봐봐. 난 모르겠는데.
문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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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준이 문 열어라.
아닌데?
문준이, 문준이.
야, 권순영. 우리 팀 안 망했어.
너가 있어서 안 망했어, 진짜야.
너 말 함부로 하지 마, 이 자식아.
도겸아.
알았어?
<laughs> 어.
야, 그리고 우리 싸운 거 자꾸 다른 컨텐츠 나가서 말하지 마! 야, 그게 진짜 여기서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냐? 풀 수 있긴 해. 아, 근데 Let's get loco 뒤집어 벗고 하지만 요즘 조금 귀여워져서 봐주긴 한다.
요즘 호시 그래도 어, 좀 착해졌어.
명호다, 명호다, 명호다.
아, 아,
맞긴 해.
그랬어 바로.
너무 귀엽다 이거.
근데 우리 버논이 얘기 너무 안 한 거 아니야?
근데 아, 나 그래서 어, 버논이 형도 그렇고, 아, 원우가, 그러니까 모르겠어.
티도 아니야?
옛날 생각해보면은
티도 맞네?
모르겠어. 모르겠어.
어, 다음에 할게.
어, 잠깐.
왜 원우한테 얘기해, 찬아?
난 버논이가 있어서 외롭지가 않았어. 너무 고마워. 사랑해.
조슈아 형.
구수하다.
근데 애들이 진짜 말투가 확 보인다.
아니 그러면 슈아 그럼 제가 저희, 저희가 뭐가 됩니까?
아니.
아 아니죠?
어, 근데 난 누군지 맞춰봐.
명호.
명호 아니야?
어, 어떡해?
말했잖아.
대박이다.
아니 누가 누가 그래도 명호인데.
난 나 그러면 자,
나는 최대한 좀 멋지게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네.
자 그러면 이 음성변조 마이크로 가짜 문준이랑 진짜 문준이 맞춰봐.
오케이 오케이.
자,
아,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야, 재밌다. 가자.
안녕. 나 준이야.
어? 이거 문준이.
아니 내가 준인데.
아, 아 이거 이건 첫 번째 아닌가요? 첫 번째가 준이가 준이 아닌 척한 것 같아.
아니
첫 번째가 준이가 준이 아닌 척한 것 같은데.
어, 두, 두 번째.
내가 지금 아닌 척 하잖아.
네.
아닌데, 나 준인데.
이거 승관이야.
이거 승관이 같은데.
어.
아닌데. 나 준인데. 나 준이야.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네네.
맞아, 나야.
어, 이거
아니, 한 명씩 진짜 진짜.
이건 준이야. 이거 진짜 준이야. 문준 씨.
근데 아까부터 계속 나였어.
문준이. 다 문준이었다고?
아,
어, 나 준인데.
진짜로? 이거 승관인데? 아니 이거 준이야.
아니야, 나야.
이거 준이야 이거. 진짜로? 호흡 엄청 빠르잖아.
나야, 나야.
어, 어 문준이야. 어 문준이 문준이야.
그럼 우리 한 사람씩 그 영화 찍을 때 어땠는지 한번 말해줄래요?
네.
준, 준이가?
영화.
한 사람씩 짧게 영화 찍을 때 어땠다?
아, 찍을 때 어땠는지? 뭐, 재밌었지.
어.
근데 할 수 있는 얘기 많지 않아서.
이거 준이다.
진짜 문준이야.
이거 진짜 문준이. 이거 문준이야.
근데 뭐 나도 멤버들 많이 보고 싶기도 하고.
이거 승관이.
승관이.
아니,
승관이야.
나는 나는 문준이 문준이 성질낼 때만 잘 따라하네.
너무 너무.
네가 했잖아. 너한테 왜 그러는 거야?
근데 이거 너무 부승관이잖아.
아, 이거 승관이.
그거 무슨 관잖아. 뭔 소리야 너.
아니 이렇게 이렇게 들으니까 준이 발음이 굉장히
나도 왜 그래
아, 이게
좋은데?
진짜.
네.
아니 왜 너네끼리 싸우는 거야?
네네네. 아, 저희 저희도 이제 이만할까요?
네.
그럴까요?
근데 마지막으로
아, 재밌네요. 예.
네, 네.
그래도 우리
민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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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있어요.
아, 나
선배팀이 어, 정말 좋은 영향을 줬다 생각해.
저기 후배님 후배님들
어, 처음 만날 때부터 너무 많이
아니 아니 아니야.
민규 민규가 가만히 있어.
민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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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아, 민규.
민규가
아, 민규 진짜.
근데 민규는
아이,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되게 후배들을 잘 챙겨줄 것 같으면서도 실질적으로는 선배 쪽으로 가서 많이 있었던. 그래서 셉셉이었어.
어, 셉셉이야.
셉셉. 셉셉.
셉셉이었다고?
약간 후배 챙겨주는 척을 하면서 선배들이 오면 딱 그쪽으로 붙더라.
아, 학교 갈 때 얘기도 해주세요. 방송국.
우리가 알아서 할게.
아, 미안.
아니, 기다려봐. 어, 아니, 맞아, 맞아.
아, 아, 어, 어.
얘기 나와서 그러는 건데 아침에 우리가 돌아가면서 막 깨워줬단 말이지.
기분가?
근데 <laughs> 이제 민규 형이 깨워야 될 차례인데 날 깨우고 다시 잤다는 거야.
미안해, 디노야.
아니, 나는 끝까지 안 깨워, 나, 안, 난 일어난 기억이 없거든. 그랬더니 막, 형, 나 왜 안 깨워줬어? 우리 늦었어, 늦었어. 그래서 졸린, 아직 잠이 덜 깬 목소리로 아유, 진짜, 아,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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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는 거예요?
<laughs>
억울했어.
와, 이거 잘 따라한다. 민규, 민규 잠, 잠 못, 못 깰 때.
어, 쟤는 아직도 잠을 못 깨.
잠결. 아,
근데 더 웃긴 건 아직도 잠을 못 깼는데 요즘 갑자기 아 근데 요즘 나 잠을 잘 못 잔다.
아니야, 쟤 아직도.
아까 대기실에서 그러니까 소파에 퍼질러. 아까 대기실에
그래도 많이 자서 이렇게 키라도 커진 거야.
아, 우리 명호.
네, 명호.
어,
아, 좋다.
자, 내려오세요. 아,
자, 리프트 다운.
다운.
이렇게
어, 졸리다.
선배들 사랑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런 얘기를 하니까 되게 기분이 묘하다.
사랑해, 우리 멤버들. 근데 진짜 우리 멤버들이랑 그래도 십 년 이상, 그러니까 그 연습생 때까지 포함해서 십 년 이상 되니까 그 추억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쵸.
진짜 가끔 저희도 이제 항상 너무 오래 이제 있다 보면은 꼴보기 싫을 때도 진짜 있고.
꼴보기 싫다는 말씀을 호시 씨가 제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저희는 아 근데 저는 진짜 가끔 멤버들이랑 이제 저희는 단체 스케줄이 진짜 많으니까 이게 막 그 인원이 정말 많다 보면 시끄럽기도 할 때도 있고
근데 뭐 한 적이 없어요, 호시 씨. 네. 네. 네.
어, 조심스럽죠.
진짜 가끔은 어, 좀 떨어져 있고 싶다 이 생각도 하는데 떨어져 있으면 진짜 너무 보고 싶고.
자, 부석순 vs 호시우지. 하나, 둘, 셋.
호시우지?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서운해요.
부석순은 어?
다른 팀 아니에요, 부석순? 부석순 세븐틴 부석순이 아니잖아요.
아, 그렇게 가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지금 설득하고 있어요.
같은 느낌을 하잖아요. 건순이 안 진짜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이렇게 어, 이렇게 서로 이렇게 투닥투닥 거려도 얘네밖에 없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농담이고요. 진짜 네. 맞습니다.
네.
뭐 사실 이런 토크를 이렇게 앞에서 캐럿들 앞에서 할 수 있는데
진짜로. 네, 이만큼 시간도 많이 흘렀고 여러분들도 재밌게 이해하실 수 있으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그만큼 친하다는 거예요. 맞아요. 네.
네, 전혀 너무 사이좋고.
아, 사실 표정이 길어지니까 더 이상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저는 여러분 이 콘텐츠 재밌으셨나요?
네, 저희도 간만에 또 음성 변조로 또 얘기하다 보니까 좀 많이 길어졌는데 이제 코너도 끝난 것 같은데 무대를 봐야겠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죠?
어, 저희가 다음 단합대회 콘텐츠를 더 재밌게 즐기기 위해서 잠시 재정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우리 그럼 네, 구호 한번 외쳐줄래요, 준 씨?
준이가 구호 한번 외칠까요? 그래요. 아, 그래도 같이 해야 돼요.
세븐틴
자, 자,
이따 봐요.
재밌게 보고 오세요.
이따 봐요. 보시죠.